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곳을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바로 여기 대만을 떠올릴 겁니다. 심지어 제3차 세계대전이 여기서 시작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오니깐요. 이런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사소한 거, 뭐 길 잃은 낚싯배 한 척이나 실수로 쏜 미사일 하나. 바로 이런 작은 불씨 하나가 말 그대로 전 세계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궁금해지죠? 이렇게 일촉즉발의 상황인데 도대체 뭐가 이 충돌을 막고 있는 걸까요? 모두가 파국으로 치닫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강력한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오늘 그 브레이크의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갈등의 뿌리를 알려면요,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바로 중국 내전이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지금의 이 아슬아슬한 현상 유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1949년에 국민당이 국공내전에서 패하고 대만으로 건너간 이후부터 정말 복잡한 균형이 이어져 왔어요. 그런데 베이징 입장에서 대만은 언젠가는 반드시 끝내야 할 숙제 같은 거죠. 이게 바로 베이징이 말하는 100년의 치욕이라는 개념을 잘 보여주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지난 100년간 외세에 시달렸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대만은 그 굴욕의 시대를 끝내는 마지막 퍼즐 조각 같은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대만 사람들은 스스로를 중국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보세요. 63% 넘게 나는 대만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통일을 원하는 사람은 고작 7% 뿐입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만약 중국이 침공한다면 이건 통일이 아니라 원치 않는 사람들에 대한 정복전쟁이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럼 대만은 그냥 손 놓고 보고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이들의 전략은 중국과 정면으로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침공하는 순간 베이징이 정말 감당 못할 그야말로 뼈아픈 대가를 치르게 만드는 겁니다. 이걸 바로 고슴도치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딱 이름 그대로예요. 고슴도치가 자기를 삼키려는 포식자한테 온몸에 가시를 박아버리는 것처럼 대만도 자기 자신을 아주 까다롭고 건드리면 크게 다치는 목표물로 만들고 있는 거죠. 대만이 사들이는 무기 리스트를 보면 와, 정말 작정했구나 싶습니다. 최신 탱크, 전투기 다 좋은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자체 개발한 칭티언 미사일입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요, 베이징을 직접 때릴 수 있거든요. 전쟁이 나면 중국 본토도 더는 안전하지 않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그리고 이건 무기보다 더 무서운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75%. 만약 중국이 쳐들어오면 직접 총을 들고 싸우겠다고 말한 대만 사람들의 비율입니다. 이게 뭘 뜻하겠어요? 만에 하나 지상전이 벌어진다면 정말 끔찍하고 처절한 싸움이 될 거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전쟁의 진짜 공포는 총과 미사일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만약 전쟁이 터지면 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 그야말로 10조 달러짜리 청구서가 어떻게 날아오는지 한번 보시죠.
92%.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최첨단 반도체를 만드는 공장의 92%가 바로 대만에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신 스마트폰, 타고 다니는 자동차, 집안의 가전제품까지 대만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랜드 연구소에서 분석을 해봤더니 만약 전쟁이 1년만 이어져도 중국 GDP가 최대 35%나 증발해버릴 거라고 합니다. 미국도 10% 가까이 타격을 입고요. 이건 뭐 중국 입장에선 자기 경제를 자기 손으로 파괴하는 거의 자해 행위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나오는 총 피해액이 바로 이겁니다. 10조 달러. 감이 잘 안 오시죠? 미국이랑 중국 빼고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나라의 1년 경제 규모보다도 더 큰 돈입니다. 그냥 경제 위기 수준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경제 얘기는 이쯤 하고 이제 시야를 더 넓혀서 지정학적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는 순간 스스로를 어떤 함정에 빠뜨리게 되는지 말이죠.
지도를 보시면요. 중국은 지리적으로 제1열도선이라는 섬들에 둘러싸여 갇힌 형국이에요. 그리고 경제를 유지하려면 말라카 해협 같은 좁은 바닷길을 반드시 통과해야 하거든요. 이게 중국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해군 강국들이 이 생명줄을 아주 쉽게 끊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생명줄을 끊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잠수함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양국 잠수함 숫자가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이건 완전히 착시예요. 질적으로는 게임이 안 됩니다. 미국 잠수함은 전부 핵잠수함이라 몇 달씩 조용히 물속에 숨어 있을 수 있는데 중국 잠수함은 대부분 디젤 엔진이라 숨 쉬러 물 위로 올라와야 해요. 시끄럽고 들키기 쉽죠. 실제 바다에서 싸움이 붙으면 이게 바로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되는 겁니다. 중국이 침공을 시작하면 주변 나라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 돼요. 일본을 보세요. 에너지 수입의 90%가 대만 해협을 지나가는데 여기가 막히면 나라가 멈춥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게다가 일본과 한국엔 수만 명의 미군이 있죠. 결국 자기 나라 경제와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싸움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필리핀까지 합세하면 중국은 완전히 포위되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까지 손해가 막심한데 중국은 도대체 뭘 얻으려고 이 모든 파국적인 위험을 감수하려는 걸까요? 대체 왜 이런 엄청난 도박을 하려는 걸까요?
이 표가 중국의 궁극의 도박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왼쪽이 잃는 것, 오른쪽이 얻는 것입니다. 잃는 건 뭘까요? 수십 년간 쌓아올린 경제 기적, 그 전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얻는 건요, 태평양으로 뻥 뚫린 길을 열고 아시아의 패권을 완전히 장악하고 세계 지도를 중국 중심으로 새로 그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중국의 미래 전체를 판돈으로 건 어마어마한 베팅인 셈이죠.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 하나입니다. 중국의 꿈은 세계 지도를 새로 쓰는 것이죠. 문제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과연 무엇까지 부술 각오가 되어 있느냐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중국의 대답이 앞으로 우리 모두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